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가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교회를 섬기며 또 성도를 섬기며 정말 연약하고 연약한 아이들 생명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마음을 쏟아서 기도하며 섬기기를 원합니다. 이곳까지 인도하신 하나님, 우리 섬기는 목사님들과 그 가정에 축복하여 주옵시고 섬기는 교회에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더 많이 섬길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이곳까지 인도하시고 또 금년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과 지혜를 주셔서 더욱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귀한 미 동부 국제기아대책기구가 되며 우리 목사님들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이곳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